영흥수목원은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영흥숲공원 안에 있는 도심 속 정원으로 올해 5월에 정식 개원한 따끈따끈한 신상 수목원이다. 월요일을 제외하고 매일 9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운영되는데, 입장료는 성인 4,000원, 청소년 2,500원, 어린이 1,500원이며 수원시민은 2,000원이다. 주차장에서 수목원 방문자센터로 가는 길의 풍경이다. 영흥수목원 가는 길은 승용차로는 경부고속도로 수원 신갈IC에서 4.4km, 용인서울고속도로 흥덕IC에서 6.6km이고, 대중교통으로는 수인분당선 청명역 4번 출구에서 경기수원외국인학교 방향 도보 600m 거리에 있다. 수목원 입구인 방문자센터 앞 국화 화분이 가을 풍경과 잘 어울린다. 방문자센터에는 매표소 겸 안내소가 있고, 안내소 옆에는 Butterfly라는 카페가 있다. 홀에서는 수원의 식물 안내 영상과 식물 세밀화를 전시하고 있고, 창가에서는 수목원 전체를 조망할 수 있다. 홀의 왼편은 수목원 관람을 마친 후 나오는 출구로 식물 관련 서적 등을 비치해 둔 작은 도서관 겸 휴게 공간이다. 매표소에서 매표 후 계단으로 내려와 아래층 수목원 입구로 나오면 수목원 전체가 내려다 보인다.
영흥수목원은 꽃과 들풀 전시원, 전시수 및 생태숲으로 구성되어 있고 영흥숲공원으로 둘러싸여 있다. 한편에는 아파트 단지도 들어서 있다. 늦가을이라 다양한 꽃을 보기는 어려운 계절이다. 산책로 오른쪽으로 보이는 정원은 화계와 돌담, 계류와 연못으로 이루어진 전통정원으로 수원 화성을 건설한 정조대왕을 기리는 정조효원이다. 모던한 디자인으로 눈길을 끄는 온실은 다양한 아열대 식물로 만든 정원으로 꾸며져 있다.
온실을 한 바퀴 돌아 뒷문으로 나오면 전시숲 산책로와 연결되는데, 거리 1.3km에 40여 분이 소요되는 전시형 숲정원으로 계절마다 변하는 숲의 모습을 감상하며 산책을 즐길 수 있다. 산책하듯이 수목원을 한 바퀴 돌아보는데 약 1시간 반이 걸렸고 방문자 센터에 있는 출구로 돌아 나왔다. 도심에 가깝고 잘 꾸며진 수목원으로 휴게시설도 충분하여 가족, 친구들과 한나절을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곳이다.